자, 11분의 3을 소수로 나타날 때 소수점 아래 n번째 자리 숫자를 an이라고 하자. 그럴 때 다음 식의 합을 구하라는 문제다. 자, 첫 번째 우선은 11분의 3은 뭐 직접 나눠도 되지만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9 곱하면 99분의 27이 됩니다. 그럴 때 0.27 땡땡 이렇게 바꿀 수가 있다. 그래서 A1은 첫 번째 2가 되고 그 다음 A2는 3의 제곱에 A2 짝수 번째 항은 전부 다 7이 될 겁니다. 마찬가지 홀수 번째 항은 다시 2, 짝수 번째 항은 7 이렇게. 자, 이렇게 계속 나가는데 얘는 따로따로 이제 생각하면 되겠다. 첫 번째 3분의 2 더하기 3의 세제곱분의 2 더하기 점점점 이렇게 갈 거고, 여기는 3의 제곱분의 7, 3의 4제곱분의 7 이렇게 점점점 등비급수 1 마이너스 r분의 여기에서 공비가 3분의 1이 아니라 9분의 1입니다. 여기 제곱 9분의 1을 곱해야 되기 때문에 9분의 1분의 첫째 항 3분의 2. 마찬가지 여기서는 공비가 9분의 1이고 첫째 항은 9분의 7이 된다. 그러면 정리하면 9분의 8분의 여기는 3분의 2가 되고 여기도 9분의 8분의 여기는 9분의 7. 자, 정리하면 24분의 18이 되고 이렇게 곱하면 9, 8, 72분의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9, 7, 63이 됩니다. 뭐 이렇게 약분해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약분해버리면 8분의 7. 그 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면 3이 되고 이렇게 약분하면 4분의 1. 그래서 3분의 4분의 1이 되기 때문에 얘도 역수로 올리면 4분의 3 이렇게 약분하고 계산해도 편하다. 그러면 두 개 더하면 8분의 6이 되고 답은 8분의 13. 최종 정답은 PQ의 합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두 개 더하면 답은 21.